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그들만의 세계에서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뭐 오십억 플러스 알판이 태어나 직장 생활에서 죽을 때까지 모아도 오십억을 못 모을 돈을 서로 그들만의 그들끼리 정신세계에서 어쩌고저쩌고 무슨 거래가 있었니? 현존한 지구촌에 팔십오 인류의 정신세계가 하나같이 틀리다 보니까 그들만의 뭔 짓거리를 하는지는 그들만이 아는 것이지 어느 누가 알겠습니까? 방송 진행자도 이렇게 굴러가는 지구에 태어나 어느덧 반세기 반에 세월이 흘러 흘러 여기까지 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여섯 번째가 지구가 잉태하면서 인류가 나타나면서부터 그들만의 세계가 있다는 용어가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동식물, 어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만의 무언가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 지구의 역사가 첫 번째에서 여섯 번째로 굴러가고 있지만 그들만의 정신세계는 어느 누구도 그들만, 그들만끼리의 정신세계에서 이 지구는 또 그들만의 정신세계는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